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아멘. 지난밤에도 사랑하는 가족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단잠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제의 모든 것은 다 지나갔으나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잊지 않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십자가 사랑에 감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은 우리 가족의 치료자이십니다. 구세주이십니다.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영원한 사랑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십니다. 온 마음과 정성 다해 예수님을 사랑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존귀한 가족들이 사랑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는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마음속 깊은 이야기까지 들어줄 수 있는 아름다운 귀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족 때문에 공동체가 행복해지게 하옵소서. 연약한 사람들을 일으켜주는 손을 주시고 상처 입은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걸어가는 굳건한 발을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영적인 복, 건강의 복, 경제적인 복, 만남의 복을 부어 주옵소서. 축복의 통로, 은혜의 통로, 사랑의 통로로 쓰임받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의 지혜가 넓이가 높이가 깊이가 더해지는 보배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스러움이 더해지게 하옵소서. 지식과 지혜가 날마다 성장하고 성숙하여 선한 영향력으로 축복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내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위대하고 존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마음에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한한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모든 일에 다 풍요롭게 충족시켜 주셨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끝까지 사랑받는 자녀입니다. 나는 존귀한 제사장입니다. 나는 예수님 안에서 승리자입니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염증, 통증, 오장육부, 이목구비, 모든 혈관 질환, 관절염, 디스크, 코로나십구, 가난, 사망의 영혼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빨리 쾌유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